세 번째는 뭐냐면 잃어버린 자의 마음이. 그러니까 여러분이 예를 들어서 핸드폰을 잃어버렸어요. 핸드폰 잃어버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난리가 나죠. 핸드폰 잃어버리니까 모든 게 다 스탑. 여러분들 지갑 잃어보셨죠? 지갑 잃어버리면 어떻게 돼요? 난리가 나죠. 신용카드 잃어버리면 어때요? 난리가 나죠. 이 잃어버린 자의 마음을 가지고 한 영혼을 찾으라는 거예요. 한 영혼을 안타깝게 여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누가복음 15장에 보면 세 가지 잃어버린 비유가 나오는데, 잃어버린 양, 드라크마를 잃어버렸을 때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비유가 나오죠. 그때 아버지나 그것을 잃어버린 사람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굉장히 그것에 대해서 가슴 아파하고 찾는다라는 거죠. 근데 요즘에는 우리는 이 잃어버린 자의 마음이 없어요. 왠지 아세요? 우리는 다른 것을 너무 우리 마음에 두기 때문에 그래요. 주식을 요즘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해요. 그 코인이라는 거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해요. 로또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해요. 재테크 많은 사람들이 해요. 자녀 교육 많은 사람들이 관심 있어 해요. 결혼 굉장히 관심 있어 해요. 근데 그 결혼이 성경적인 결혼이 아니라 그냥 결혼하면 돼요. 그리고 취업, 그냥 취업하면 돼요. 세상의 기준에서 괜찮은 취업이면 거기에 더 많은 마음을 두고 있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더 마음을 두고 있으니까 하나님의 잃어버린 마음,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느낄 수가 없는 세대라는 거예요. 요즘에 주식하는 사람, 비트코인 하는 사람 뭐 하는 줄 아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채광이에요, 채광. 오늘 얼마나 됐나? 오늘 얼마나 주식이 올라갔나 내려갔나? 성경을 피는 게 아니라, 성경 어플을 피는 게 아니라 주식에서 지금 올라갔나 내려갔나, 코인이 어떻게 되고 있나, 요즘에 시세가 어떻게 되나, 요즘에 경제가 어떻게 돌아가나, 여기에 우리 마음을 다 빼앗겨서 하나님의 잃어버린 양에 대한 마음, 교회에 대한 마음, 그런 거 없어요, 요즘에. 근데 여러분, 문제가 뭐냐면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사탄이 기뻐하실까? 그 사탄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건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사는 건가? 이걸 우리가 고민을 해야 돼요. 여러분, 주식 하셔야죠. 주식이 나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비트코인 나쁜 게 아니에요. 하지만 내 마음이 하나님의 향한 마음보다 물질의 마음으로 갔다면 그건 우리가 회개해야 된다. 내가 성경을 3번 피는데 주식은 30번, 300번을 펴요. 그건 문제가 있는 거죠. 이건 잃어버린 자의 마음이 전혀 없는 거예요. 영적으로 무뎌지게 되고 나중에는 거기에 노예가 돼버리는 거예요. 한 청년이 저한테 왔어요. 목사님 만나고 싶습니다. 만났는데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제가 코인을 하고 싶은데 이거 해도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 이야기를 좀 해주십시오. 하지 마. 왜냐면 이 친구가 주식을 하다가 다 날려버렸거든요.
그때 제가 얘기했거든요. 하지 마. 근데 주식도 하고 주식도 하고 주식도 하고 하지 마. 그랬는데도 계속 날리더라고요. 다 날라갔어요. 근데 코인을 한다는데, 목사님 이 새로운 코인이 나왔는데 굉장히 괜찮은데 이게 앞으로 굉장히 뜰 겁니다. 그래서 코인의 등수가 있잖아요. 그 몇 등이니? 그러니까 20 몇 등이래요. 야, 20 몇 등은 야 버리는 거야. 지금 주식 정리한다고 나라에서 보고됐는데 넌 그런 뉴스도 못 들었지. 메이저인 것만 남겨두고 다 없애버린다는데 너 그거 지금 해? 안 돼. 얘기했죠. 그러니까 목사님 이거 20이 넘어가는데 아주 괜찮은 거야. 안 돼. 너 그거 현찰로 한번 바꿔봤어? 한 번도 바꿔본 적 없는데요. 야, 바꿔지는지부터 한번 체크를 해봐. 그리고 넌 안 돼. 더 이상 하지 마. 내가 지난번에도 하지 말라 그랬는데 너 안 돼. 근데 이 친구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사실은 코인을 하면 할수록 직장에서 조금만 어려운 일이 있으면 직장을 그만두고 그냥 전 재산을 코인에다가 걸어서 그냥 가만히 앉아서 돈 벌고 싶은 마음, 그거 한 가지밖에 없다는 거야. 그래, 그래서 그만둬야 돼. 너 잘하고 있는 이 직업을 놓치면 안 돼. 계속 이걸로 돈을 많이 벌 걸 생각해야지. 너 코인 안 돼. 너 그때도 망했잖아. 또 망해. 그래서 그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명확하게 얘기해 주시니까 감사합니다. 여러분, 코인이라는 거는, 주식이라는 거는 그냥 한 10억 정도 넣어놓고 한 10년 정도 뒤에 이게 어떻게 되나, 이게 주식이고 이게 코인이지, 돈 되지도 않는 거 조금 넣어놓고 계속 열어보고 그걸 위해서 주님, 사탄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좀 대부의 마음을 갖고 큰 마음을 갖고 그렇게 하면 몰라도 이거 조금 되니까 직장 그만둘까, 교회 그만둘까 이 생각하는 자체가 문제가 있다. 잃어버린 자의 마음을 우리는 가져야 된다는 거죠.